안녕하세요. 광촉매로 건강한 세상을 열어가는 클린나노 광촉매입니다. 광촉매는 여러 분야에서 유용하게 사용이 되고 있는데 오늘 다루어 볼 주제는 건축 분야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관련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돼 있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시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음.
일본에 가면은 건물이 너무 깨끗하잖아요. 아, 일본 사람들이 참 관리를 잘하는구나. 알고 보니까 외벽에 다 광촉매로 뿌리도록.
비즈뉴세이라는 유튜버 채널인데요. 일본의 건축물이 깨끗한 이유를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광촉매는 산화분해 기능, 오염물질 제거 기능, 항균, 탈취 기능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친수성, 내약품성, 내구성, 자외선 차단 효과 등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건물에 광촉매를 도포함으로써 오염물질이 달라붙는 것을 방지하여 건물의 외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고 법적으로 광촉매를 바르도록 법제화되어 있다고 하는군요. 광촉매의 어떤 역할이 오염물질이 건물에 달라붙지 못하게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산화분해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건물의 외벽에 광촉매 코팅제를 사용하면 투명 광촉매를 도포한 표면이 빛에 닿으면 산소나 물과 반응하여 활성산소를 생성. 이때 활성산소는 반응에 의해 표면에 묻은 유기물을 분해합니다. 광촉매의 초친수성에 의해 빗물에 의한 자정작용으로 먼지들이 씻겨 내려가 항상 건물 벽면을 깨끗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광촉매가 널리 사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점점 더 그 활용 방면이 넓어지리라 생각합니다. 기후는 변화하여 예측 불가하고 인류가 문명을 발달시키고 생활이 편리해지는 것에 비례해서 대기질은 더욱 나빠지고 있습니다. 이제 광촉매를 이용하여 공기질을 개선하여 인류를 비롯한 생명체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세계가 대한민국을 주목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K-팝, K의료, K-반도체 등 세계인들이 부러워하고 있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빨리 건축물 외벽에 광촉매를 도포하는 것이 법제화되어서 깨끗한 거리와 건물이 유지되어 대한민국의 거리가 K거리로 주목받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세계의 문화를 선도하고 10대 강국이 된 대한민국. 하지만 아직 광촉매 활용도는 낮은 듯합니다. 광촉매로 건강한 세상을 열어가는 일. 클린나노 광촉매가 앞장서겠습니다.